그걸 닫아버려? 너무 안 먹겠다는 의지를 확실하게 보여주는 거 아니니? 뭘 꼼지락꼼지락거려. 그건 그거야. 마사지. 도끼 빼는 거. 도끼 빼는 거야, 이거. 압수. 집중하는 얼굴. 오, 그렇게 놔두겠다. 일렬로. 오, 숟가락도 똑바로 놔둔다. 열고 닫아봐, 이경로. 야, 그 만지지 마. 으, 찐득해. 물티슈 있으니까 닦아, 손가락. 자, 물티슈. 오, 오, 입도 닦아, 이제. 오. 자자자. 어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내놔, 이제. 다 찍을 거야. 내놔. 와, 씨. 내놔, 임마. 내놔, 씨. 씨. 부들부들 떨면서 죽겠네. 안 주는 거 봐. 내놔. 아, 진짜. 아, 힘만 세져가지고, 진짜.
Come on!
야, 저 막대기나 줘, 나한테. 막대기 줄래? 숟가락 줄래? 손가락 뻗어서 좀 줘봐. 둘 중에 하나만 줘봐, 나한테. 아니, 그거 말고. 야, 아니, 막대 줘, 막대. 나한테. 막대기 줘. 막대기 좀 줘봐. 저 막대기 빼고 다 잡는 거 봐, 씨. <laughs> 진짜 반항이야? 아, 그거 아니라고. <laughs> 그거 아니라고. 막대기, 나무 막대기. 야. <laughs> 야, 그거 먹는 거 아니야. 그거, 야, 그 짜먹는 거 아니라고. 아니라고, 그거. 내려놔. 내려놔. 아니, 네 맛있는 거 놔두고 다 이상한 것만 먹고 있어, 진짜. 아, 내려놔. 오, 고개 잘 들고 있어. 콧줄 빼면 안 된다. 제가 며칠 전에 콧줄을 뺐어요, 콧줄. 다행히 다 빼진 않아서 그냥 다시 넣었는데. 너 콧줄 빼면 도라에몽 장갑 낀다. 네 손에 자유를 잃은 거야, 임마. 슬프지? 화가 나지? 어이씨, 찡긋찡긋거리는 거 봐. 이제 저렇게 자유롭게 움직인답니다. 자아가 생겨버렸어요. 자아가 깨어나버렸어요. 자아가 깨어나버리는 바람에 나랑 싸워요. 뭐 먹고 싶어?
돈가스.
뭐 먹고 싶어? 나를 보나? 나만 보고 있어.
네가 제일 좋아.
역시 날 좋아하는구만.
타다.
이거 봐라. 케이크 맛있겠지? 자, 아. <laughs> 아니, 못 먹어. 다시 다물어. 미안. 다시 다물어. <laughs> 다시 다물어. 아. 먹고 싶지? 먹고 싶으면 <laughs> 지금 먹는 거부터 잘 먹어야 한다니까, 이영로. 응? 먹고 싶지? 줄까? 한 입 줄까? 오케이. 먹어봐.
약 올려서 미안. 생크림이라도 마셔볼래? 아. 생크림 맛이나? 어때? 맛있어? 맛있어? <laughs> 아, 입맛 다시는 거 봐. 진짜 웃기네. 맛있어?
야미.
빨리 니도 이거 먹고 싶지? 그래, 먹고 싶다니까. 지금껏 잘 먹으면 이것도 먹을 수 있어. 이걸 뭐 딴 거랑 뭐 타 먹을 만한 게 있나?
예, 안녕하세요. 예, 자야지.
케이크를?
자꾸 야구 보다가 자.
나중에 요거트랑 타줄까? 좀 남겨서?
부산이고 우리 부산이고 우리 형님을 야구 보다가 자.
알겠어. 그러면 저녁에
지금 서로
좀 남겨줄게. 저녁에 한 몇 가지?
괜찮아요. 수고하셨습니다. 네.
아!
괜찮아 보이는데. 좀 나오긴 나와요, 지금.
히히.
예, 예. 예, 예. 예, 예. 예, 예. 안녕히 계세요.
야, 삼켜야 돼. 꼴깍 삼켜야 돼. 그래야 줄 수 있지, 내가 계속. 줘도 되나? 근데?
오잉?
꿀꺽 꿀꺽. 꿀꺽. 아! 이 실 뽑으면 안 돼. 깝깝하지? 뭔가 싶지? 아, 뽑으면 안 돼. 네 이빨 흔들려서 그거 놨던 거란 말이야. 안 돼, 안 돼. 아, 자아가 깨어났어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좀 짜?
깜찍하고. 뭐 그리고 있어? 뭐 그리고 있는 거야? 뭐야, 자고 있는 거야? 자면서 그리고 있는 거야? 뭐야, 자고 있잖아. 뭐야? 왜 얘 그리면서 자? 심신의 안정인가? 되게 여유로워 보이네? 응. 응. 분명 자는데 손은 움직이고 분명 눈은 감고 있는데 왜 손은 움직이지? 이건 무슨 경우일까요? 얼굴에 뭐가 많이 났어요. 봐요. 아이패드를 쥐어줬더니 자면서 그리고 있어. 뭘까요? 뭘까? 야, 잘 거면 자고 그릴 거면 그리고 둘 중에 하나만 해줘. 이경록, 이경록, 일어나라. 일어나라. 이경록. 응. 야, 너 뭐 그리고 있어? 이거 뭐야, 이거? 네가 지금 하고 있는 거 뭐야? 뭘 그리는지 몰라도 작품을 그리고 있는 것 같아요. 이화백. 잠자면서 그리는 그 그림 무슨 의미야? 그거 뭐야? 혹시 글자니? 무슨 부호인지 알 수가 없어. 암호 같아. 암호 같은데. 살이 빠진 것 같아. 또 54.9. 왜 또 1kg가 빠졌을까? 잘 먹였는데. 아무튼 지금은 취미 활동 중입니다. 아주 여유롭죠? 침대에 들어누워서 부럽고. <laughs> 어때? 머리 까끌까끌하지? <laughs> 야, 머리를 왜 그렇게 글적글적거려? 간지러워? <laughs> 보자. 야, 네 앞머리 없어. <laughs> 앞머리 정리할 게 없어. 머리 엄청 짧지?
야, 이제 의식 다 돌아왔네. 거울도 보고. 자.
환자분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